길 잃은 여행자.
숲의
퍼져라.
진실은 그림자 같지.
너를 내리겠다. 죄의 뿌리를 불태우리라.
기억했어. 어지러워.
속죄의 길.
우리 집에 놀러와.
자비일지니
어이? 이따가 좀.
모든 악을 씻어내리.
모두를 위해 기도하라. 거짓말은 안 돼.
끝나지 않았다.
전력을 다할게.
진실은 그림자 같지. 거짓말은 거기까지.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숲과 그 처음과 같기를. 거짓말은 안 돼.
잘 봐. 핫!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가려 모두를 위해 기도하라. 진실은 그림자 같지.
바로 잡으리.
전력을 다할게.
이해했어. 진실이 털어놔. 진실은 그림자 같지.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것이 바로
숲과 그 처음과 같기를.
공연 준비 끝.
이해했어.
정화의
화살 비! 하! 나와서 일해! 시틀라링 니즈파파 공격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하! 최대
에이! 흥! 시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달려볼까?
퇴로는 없어. 떼떼단 떼단!
태양이 나
화살 비! 하!
나와서 일해! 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더 최대
백발백중! 받을 필요 없어.
협! 화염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
가자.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링 니즈 파파!
하! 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짜잔! 전 처리!
와라. 아프다고 울지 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냉동해야겠어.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마무리. 작업 끝. 선명한 힘.
전 처리! 핫! 냉동해야겠어. 반짝이는 순간! 흰 기러기의 날갯짓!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와라.
등장! 전 처리! 핫!
아프다고 울지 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미와 맛 폭발!
마무리. 작업 끝. 가라앉아라. 힘.
캬! 짜잔! 반짝이는 순간! 아뮤즈부시!
잡았다. 얽혀들어라. 넘쳐 흐른다.